11월 16일 추수감사주일 새벽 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01장입니다. 301장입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마음도 연약하나 새 힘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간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여호수아 4장 1절에서 14절입니다. 여호수아 4장 1절에서 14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수아 4장 1절에서 14절입니다. 온 백성이 모두 요단강을 건넜을 때 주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백성 가운데서 각 지파마다 한 사람씩 12사람을 뽑아서 세워라. 그리고 그들에게 제사장들의 발이 굳게 선 그곳 요단강 가운데서 돌 12개를 가져다가 오늘 밤 그들이 머무를 곳에 두라고 하여라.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서 각 지파마다 한 사람씩 세운 그 12사람을 불러서 그들에게 말하였다. 주 당신들 하나님의 언약궤 앞을 지나 요단강 가운데까지 들어가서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 수대로 돌 하나씩을 각자의 어깨에 메고 오십시오. 이것이 당신들에게 기념물이 될 것입니다. 훗날 당신들 자손이 그 돌들이 지닌 뜻이 무엇인지를 물을 때에 주님의 언약궤 앞에서 요단강 물이 끊기었다는 것과 언약궤가 요단강을 지날 때 요단강 물이 끊겼으므로 그 돌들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영원토록 기념물이 된다는 것을 그들에게 말해 주십시오. 그래서 이스라엘 자손은 여호수아가 명령한 대로 하였다. 그들은 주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수에 따라서 요단강 가운데서 돌 12개를 메고 나와서 그것들을 그들이 머무르려는 곳까지 가져다가 그곳에 내려놓았다. 여호수아는 요단강 가운데 언약궤를 메었던 제사장들의 발이 머물렀던 곳에 다른 12개의 돌을 세웠다. 그 돌들이 오늘날까지 거기에 있다. 주님께서 여호수아를 시켜 백성에게 명령하신 일, 곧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지시한 일이 그대로 다 이루어지기까지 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강 가운데 서 있었다. 백성은 서둘러 강을 건넜다. 백성이 모두 건너기를 마치자 주님의 궤와 그 궤를 맨 제사장들이 백성이 보는 앞에서 건넜다. 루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의 반쪽 지파는 모세가 그들에게 지시한 대로 이스라엘 자손보다 앞서서 무장하고 건넜다. 약 4만 명이 되는 그들은 무장을 하고 주님 앞에서 전투를 벌이고 여리고 평원을 건너갔다. 그날 주님께서 온 이스라엘 백성이 보는 앞에서 여호수아를 위대한 지도자로 세우셨으므로 그들은 모세가 살아있는 동안 모세를 두려워했던 것처럼 여호수아를 두려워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돌 12개, 12개의 돌 기념비, 12개의 돌 기념비라는 제목입니다.
지금 이 4장은 지금 이 3장부터 해가지고 요단강을 지금 건너는 장면을 보여주고 있는데, 다 건너기 전에 돌 12개를 가져오라고 해서 그것을 기념비로 삼는 장면입니다. 3장에서는 무엇을 했냐면 요단강을 건너는 장면이 있죠. 요단강을 건너는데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먼저 요단강을 딱 들어가니까 요단강 물이 마르기 시작했고, 그 요단강 물이 마르자 그 뒤를 따라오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건넜습니다. 자, 여러분 이게 잘 생각해 보세요. 홍해는 말 그대로 바다입니다. 거긴 짠물이죠. 짠물이 있는 바다가 있는 것이고, 요단강은 짠물은 아니죠. 민물입니다. 갈릴리 바다로부터 사해까지 이르는 요단 강물이죠. 근데 잘 생각해 보면 홍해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길을 열어주신 것이죠. 그리고 요단강을 열어주신 것은 여호수아에게 열어주신 것입니다. 잘 생각해 보면 여기에 여러 가지 대척점이 놓여 있어요. 대비되는 점이 보여 있습니다. 일단 생각해 봐야 될 것은 첫 번째, 지금 홍해를 건너든 요단강을 건너든 그 건넌 사람들의 숫자가 200만 명에서 250만 명 정도 된다는 것이죠. 홍해를 건널 때 모세를 통해서 마른 땅처럼 건넜는데 그때도 200만 명에서 250만 명이었고요. 요단강을 여호수아를 통해서 건널 때도 200만 명에서 250만 명이었어요. 우리는 상상이 잘 안 되지만 한번 생각해 보세요. 200만 명 정도 되는 사람이 홍해나 바다를 건너려면 얼마의 시간이 필요할까 생각해 보세요. 시간이 되게 오래 걸립니다. 잠깐 건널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이런 얘기요. 200만 명이면요, 10,000명씩 줄을 서도 200줄이죠. 200줄. 1000명씩 줄을 서면 2000줄이죠. 100명씩 줄을 서면 2만 줄이죠.
100명씩 줄을 서서 건넌다고 생각해도 2만 줄이란 말이에요. 2만 줄이면요, 밤새도록 건너도 다 건너기 어려울 정도. 그러니까 한 줄로 2만 명이 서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엄청나게, 그렇죠? 근데 그게 100명씩 서 있는 거. 잠깐 건넜을 거라고 상상이 되잖아요. 우리는 보통 200명, 300명, 400명이 마른 땅을 건넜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200만 명이라는 그 많은 숫자들이 건너려면요, 굉장히 오랜 시간이 필요하다. 전제를 그거를 생각해 봐요. 그러니까 이 홍해를 건너든 요단강을 건너든 일단 그 많은 사람이 건너는 동안에 그 물이 말라 있어야 된다는 것이 대단히 중요한 사실입니다. 출애굽 1세대가 모세의 지도에 따라서 홍해를 건넌 것처럼 출애굽 2세대는 여호수아의 지도를 따라 요단강을 건너는 거죠. 홍해를 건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찬양했어요. 건너고 나서. 그리고 나서 모세의 지도력이 이스라엘 백성들로부터 인정을 받았습니다. 마찬가지로 요단강을 건넘으로써 하나님의 은혜를 사람들이 기억하면서 또한 모세와 같은 지도력을 여호수아에게 인정받게 됩니다. 여호수아를 인정하게 되는 거죠. 이제 이 요단강을 건넘으로써 홍해를 건너던 모세의 그 놀라운 지도력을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주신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여러분 잘 보세요. 홍해를 건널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건너고 나서 가데스 바네아에서 12명의 정탐꾼을 보냈는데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돌아왔잖아요. 그래서 결국은 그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일주일 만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 점령할 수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40년 동안 광야를 헤매야 했습니다. 자, 이제 똑같은 상황 속에서 여호수아를 통해서 요단강을 건넙니다. 홍해를 건너던 생각이 요단강을 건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되새김질 되는 거죠. 기억하는 거죠. 그리고 나서 12명에게 돌을 가져오라고 합니다. 각 지파의 대표자에게서. 가데스 바네아가 생각나겠죠. 그래서 그 12명이 가져온 돌을 가지고 기념비를 세웠습니다. 자, 여기에서 하나님이 홍해를 가르고 하나님이 요단강을 갈랐습니다.
그리고 모세가 하나님의 지도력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지도력을 인정받았고 여호수아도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지도력을 인정받았습니다. 근데 여기서 달라진 것, 가데스 바네아에서 12명은 불순종했고요. 요단강을 건널 때 돌을 가지고 왔던 12명은 그것을 기념했습니다. 그래서 달랐어요. 하나님이 홍해를 건넌 거하고 요단강을 건넌 것은 같은 하나님의 은혜였고요. 사람은 다르지만 모세를 세우신 하나님과 여호수아를 세우신 하나님이 같습니다. 다만 가데스 바네아에서의 12명의 정탐꾼과 요단강에서 돌을 가져온 12명의 지파 대표자는 다른 행동을 하는 거죠. 왜 그렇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사람은 그래서 다릅니다. 가데스 바네아에서는 가나안을 정복하는데 실패합니다. 올라가지 못하는 거죠. 그러나 요단강을 건넜을 때의 12지파는 7년 정복전쟁에 시작하고 성공을 거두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저와 여러분들이 찾아야 될 것, 이 12개의 돌이 주는 의미죠. 12개의 돌이 주는 의미입니다. 분명히 기억해야 돼요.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은 이 기념비의 의미를 생각해야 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는데, 하나님이 계시고 우리가 있단 말이에요. 사람이 있단 말이죠. 그러면 우리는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뭐냐? 하나님이 우리에게 해주셨던 은혜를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내리신 은혜를 기억해야 돼요. 은혜가 반드시 있습니다. 홍해를 건넌 은혜가 있고요. 요단강을 건넌 은혜가 있습니다. 그것이 기적이든 어떤 식으로든 왔어요. 그죠? 그러면 그것을 기억해야 돼요. 기억해내야 된다는 건 뭐예요? 감사하는 거죠. 감사하는 겁니다. 그럴 때 어떻게 되는 거죠? 또 다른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이루어지는 것이죠. 이 순서를 꼭 기억해야 됩니다. 오늘날 대한민국 기독교인 뿐만 아니고 온 세계 기독교인들은 이걸 꼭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이 홍해를 마른 땅같이 건너게 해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요단강을 건너게 해주셨습니다. 200만 명이.
인간적인 상상력으로서는 불가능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해주신 이 은혜를 어떻게 해야 된다고? 기억해야 돼요. 기억은 감사하는 것에서 나타나요. 감사하는 것에서 나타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면 이 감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온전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시는 겁니다. 다시 한번요. 홍해를 가르는 출애굽 1세대에게 하나님이 은혜를 주셨습니다. 홍해를 마른 땅같이 건넜어요. 그런데 그 은혜를 감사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가나안 땅에 가데스 바네아에서 하나님께 감사하지 못하고 기억하지 못하고 가나안 땅을 못 들어가는 결과를 냈습니다. 은혜에 기억하고 감사해야 돼요. 그래야 가나안 땅에 들어갑니다. 그런데 출애굽 2세대는 달랐습니다. 가나안 땅을 들어가기 전에 요단강을 건너게 해주셨어요. 그리고 그것을 기억합니다. 돌 12개로. 그때 하나님께서 요단강을 건넌 사람들에게 가나안 땅을 주시는 거죠. 7년 전쟁을 통해서. 결과가 다릅니다, 여러분. 출애굽 1세대는 홍해를 건넜습니다. 출애굽 2세대는 요단강을 건넜습니다. 똑같은 하나님 경험을 했습니다. 한쪽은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을 점령한 반면에 한쪽은 가데스 바네아에서 가나안 땅을 점령하기를 거절합니다. 거부합니다. 그것은 홍해를 건넜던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불순종이죠. 불신앙입니다. 그것을 아는 여호수아가 12명의 지파를 통해서 요단강에서 돌을 가져오라 하고 그것을 기념비로 세운 겁니다. 이 12개의 돌을 기념비로 세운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데스 바네아에서의 불순종, 불신앙에 대한 기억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은 올라가라 할 때 올라갑니다. 왜냐하면 가데스 바네아에서는 하나님께서 올라가라 하셨는데 올라가지 못한 거죠. 그러나 이제 그 12개의 돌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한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함으로 가나안을 올라갑니다. 점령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그 역사를 이루려면 딱 하나가 필요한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주셨어요. 기억해야 됩니다. 이번에 추수했습니다. 열매를 얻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주신 은혜입니다. 그러면 그거에 대한 감사를 해야 됩니다. 그것이 추수감사절, 수장절에 하는 행동이죠. 하나님이 주신 홍해를 건널 때 감사해야 됩니다. 그런데 감사를 못했어요. 그러니까 가나안 땅을 점령 못합니다. 요단강을 건너는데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 은혜를 기념하며 감사했습니다. 앞으로 있을 7년 전쟁에서 가나안 땅을 점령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열매를 은혜로 감사합니다. 그랬을 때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뭐예요? 하나님 나라를 주시는 거예요. 가나안 땅을 주시는 겁니다. 오늘이 추수감사절이잖아요. 감사는 그래서 중요한 겁니다. 만약에 개구리가 올챙이 짝을 모르면 교만해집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홍해를 건넌 것에 대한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는 인간들은 가데스 바네아처럼 가나안 땅을 점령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합니다. 자기들을 보는 거죠. 홍해를 건넌 것은 자기들의 힘으로 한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은혜로 한 거잖아요. 그런데 가데스 바네에서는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기 때문에 자신들의 힘으로 하려고 그럽니다. 그러면 가나안 땅을 올라가지 못합니다. 요단강을 건넜을 때는 달랐어요. 요단강을 건넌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12명의 대표자를 통해서 돌을 가져다가 세움으로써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했습니다. 그 12개의 기념비를 통해서 은혜를 기억한 사람들은 그래서 가나안 땅을 점령하는데 주저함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가나안 땅을 점령하는 것은 자기들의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한다는 것을 깨닫는 것이죠. 12개의 기념비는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홍해를 건넌 출애굽 1세대와는 다른 출애굽 2세대의 요단강이죠. 결과는 정반대입니다. 여러분에게도 그런 추수감사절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놀라운 삶의 순간마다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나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할 12개의 돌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되새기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추수감사절입니다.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수없이 많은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이, 가나안을 점령하는 은총이 우리에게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입니다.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루를 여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 마음을 당신의 거처로 삼아 주십시오. 종일토록 우리 안에 머무시어 우리가 잘못과 어리석은 선택을 하지 않도록 지켜주십시오. 오늘 하루 우리가 아무에게도 해를 끼치지 않게 해주시고 선한 일을 행하게 해주십시오. 우리를 도우시어 주님과 더불어 그리고 이웃들과 더불어 깊은 사랑의 친교 속에 머물게 해주십시오. 오늘 우리와 다른 이들이 주님께 바치는 기도의 응답이 되게 해주십시오. 우리로 하여금 주님이 지극히 사랑하시는 이 세상 희망의 징표로 살아가게 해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301장 찬양 드리고 기도드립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시여, 오늘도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시사 그리스도의 은총으로 덮어주옵소서.